네, 오늘은 폰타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폰타나. 폰타나는 음, 지금도 어떤 상표나 도시 이름 등으로 많이 쓰이는 말인데요. 여기 폰타나 있죠. 샘, 샘표, 어, 샘, 샘표라는 회사에서 만든 상표인데 이름은 폰타나. 그 다음에 위에 보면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튀어나오죠. 분수라는 뜻입니다. 어, 라틴어에서 쓰던 말이고 어, 이탈리아어기도 합니다. 이게 프랑스로 가서 fontaine도 됐었죠. Fontaine. 둘 다 사람 이름이나 도시 이름으로 많이 쓰이는데 이 이탈리아의 폰타나나 프랑스의 fontaine은 어, 영어로 가면 foun, fountain이 됩니다. Fountain. Fountain도 마찬가지로 분수란 뜻이죠. Fountain. Fountain에서 나온 말이 바로 fountain pen입니다. Fountain pen. 우리말로는 만년필이지만 어, 영어로는 분수펜이 되겠죠. 분수펜. 어, 이렇게 fountain에서 나온 말들이 아니면 폰, fountain의 어원인 font에서 나온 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 교회에서 쓰는 건데 어, 이건 교회에서 쓰는 font입니다. Font는 교회에서 쓰는 작은 물이 나오는 분수와 같은 뭐 손도 씻고 여기 보면 baptismal이죠. 그러죠. 침례, 아이를 씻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 분수와 같은 작은 물이 나오는 곳, 그런 거를 font라고 합니다. 또 이 font는 음, 물이 나오는 곳이라는 뜻에서 이 font는 font, 물이 나오는 곳이라는 뜻에서 파운데이션, 물이 원래 이렇게 나오는 발원, 발원지, 근원, 근본 이런 뜻에서 뭐 어떤 기초, 처음 뭐 이런 뜻이 돼서 파운데이션 하면 어떤 어, 본부, 이런 뜻이 됩니다. Africa Future Foundation 하면 아프리카 미래 본부 뭐 이런 뜻입니다. 파운데이션, 그 다음에 여자들이 얼굴에 바르는 파운데이션 화장품 있죠? 그런 것도 기초란, 기초 화장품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은 기초, 그 다음에 근본, 본부 뭐 이런 뜻으로 쓰이죠. 파운데이션에 나온 말이 또 fundamental 이런 말이 있습니다. Fundamental. Fundamental은 found 에서 오가 생략된 말로 기초적인, 근본적인 이런 뜻입니다. Fundamental rights는 기본적인 인권이라는 뜻이죠. 기본적인 인권. Fundamental rights, 인간의 기본적인 인권, 뭐 문화, 교육, 그 다음에 자유, 종교, 뭐, 기, 뭐 평등, 뭐 이런 것들이 fundamental right에 해당됩니다. Fundamental은 또 마지막으로 found가 있는데 found는 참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죠. Found는 어, 발견했다라는 발견했다라는 어, 어떤 과거형으로도 쓰이지만 find의 과거형으로도 쓰이지만 또 여기서 found, founded면은 ed가 붙었기 때문에 이 found는 과거형이 아니죠. 현재형입니다. 여기는 설립하다, 기초를 닦다, 기초를 닦다 이런 뜻입니다. 처음에 설립하다, 기원이 되다, 근본이 되다. 이게 다 font에서 나온 말입니다. Font는 분수라는 뜻이지만 뭐 물이 나오는 기원, 물이 흐르는 발생지, 수원지 이런 뜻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founded 천팔백구십구 그러면 천팔백구십구 년에 설립되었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오늘은 font, fun, fountain, 튼, 또 fundamental, foundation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